샬롬, 반갑습니다. 앤드류 워맥의 영혼몸입니다. 오늘은 마귀는 육신을 타고 들어온다. 마귀는 육신을 타고 들어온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16강 영과 육신의 전쟁. 영과 육신의 전쟁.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내가 영이라는 것을 계속 인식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에게 혼도 있고 몸도 있지만 나의 정체성은 영입니다. 나의 본질은 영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나의 정체성이 영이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영으로 살아가는 연습을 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영으로 살아가면서 영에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본성을 삶의 영역에 나타내면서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육신입니다. 육신. 영으로 살아가기만 하면 놀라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데 육신이라는 영역이 있어서 육신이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영에 있는 것들이 나타나는 것을 방해합니다. 육신은 성경에서 육, 또 육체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flesh인데 육으로도 번역되고 육신으로도 번역되고 육체로도 번역이 되었습니다. 육신은 영혼 몸 할 때 몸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몸은 body, 신체를 말하는 거지요. 그런데 육신, flesh, 이것은 영과 반대되는 개념, 영의 반대 개념입니다. 영이 아닌 것은 다 육신이라고 하면 됩니다. 영의 반대 개념, 이것을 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과 육신, 몸과 육이 다른 거죠. 그래서 영혼 육이라기보다는 영혼 몸으로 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육신은 말씀으로 새롭게 되지 않은 혼의 영역과 말씀으로 길들여지지 않은 몸의 영역을 합해서 육신이라고 합니다. 거듭난 영에 굴복하지 않는 생각, 거듭난 영에 굴복하지 않는 감정, 또 욕구, 행동, 몸, 이것이 다 육신입니다. 육신은 영에 굴복하지 않고 영을 대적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체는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과 영이 같으니까 육신은 영을 거스르고 영은 육신을 거스르고 이렇게 서로 대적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적한다. 대적한다는 것은 반대한다, 원수가 된다, 적대시한다는 뜻입니다. 영과 육신이 서로 원수가 되어서 서로 적대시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내면에는 심각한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은 마귀와의 전쟁이 아니고 영과 육신의 전쟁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싸울 대상이 아닙니다. 마귀는 이미 실패했습니다. 마귀와 귀신들은 철저히 무력화되었고 발가 벗겨져서 수치를 당했습니다. 예수 십자가에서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마귀는 힘이 없습니다. 마귀는 힘이 없으니까 거짓말하고 속입니다. 그래서 마귀와의 싸움이라기보다는 마귀의 거짓말, 마귀의 거짓과의 싸움이고 영과 육신의 전쟁입니다. 영과 육신의 전쟁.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속지 말아야 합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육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과 육신의 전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전쟁이 옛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옛사람은 예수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육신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육신을 죽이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육신대로 살면 사망이라는 결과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의 싸움입니다. 모르면 속고 빼앗기고 집니다. 신앙생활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무지하기 때문이고 알아도 잘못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른 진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의 전쟁은 영과 육신의 전쟁입니다. 새 사람과 옛사람의 전쟁이 아닙니다. 이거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자, 이 그림은 예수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영이 없는 것이 아니고 영이 죽은 상태입니다. 영이 죽은 상태. 영이 하나님에 대해서 죽었고 하나님에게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기능합니다. 이 죽은 영이 옛 영이고 옛사람입니다. 죄의 본성을 가진 마귀의 자식입니다. 그리고 거듭나기 전에 혼과 몸은 전적으로 타락한 상태입니다. 마귀의 자식처럼 사고하고 행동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이기심, 분노, 정욕, 비판, 욕심, 쓴뿌리 등등 옛사람의 사고방식과 습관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혼과 몸의 영역이 이렇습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내가 제일 중요하고 이기적이고 남 탓하고 원망하고 힘들어하고 짜증내고 우울해하고 환경의 종노릇, 사람의 종노릇, 상처받고 감정의 종노릇하고 질병과 가난의 종노릇하는 이런 모습들이 프로그램처럼 쫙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마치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깔아놓으면 막 자동으로 그게 움직이잖아요. 자동으로 작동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동으로 죄가 작동이 됩니다. 배운 것입니다. 학습된 것입니다. 화내는 거, 욕심 부리는 거, 거짓말하는 거 다 보고 배운 것들이 육신에 이렇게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나기 전에 영은 죽은 상태이고 혼과 몸은 전적으로 타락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예수를 믿고 거듭난 그 순간 옛사람이 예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이 탄생했습니다. 새롭게 탄생한 새 사람, 새 사람이 바로 새 영, 거듭난 영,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피조물이 나의 정체성이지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내가 영, 내가 새 영이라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할 때 새 것이 된 부분은 바로 영입니다. 영만 거듭났습니다. 혼과 몸은 거듭나지 않았습니다. 옛사람은 죽었지만, 십자가에서 옛사람은 죽었지만 옛사람이 타락한 혼과 몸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영은 예수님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거듭나지 않은 혼과 몸, 즉 육신은 마귀 자식을 닮았습니다. 그러니 한 사람의 내면에 영이 강력하게 태어났고 또 육신은 육신대로 펄펄 살아있으니까 얼마나 심각한 갈등이 있겠습니까? 전쟁입니다. 전쟁. 거듭나기 전에는 전혀 죄 짓는데 어떤 갈등이나 뭐 죄책감 이런 거 별로 없었는데 거듭나고 나니까 신앙생활 좀 잘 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진 겁니다. 거듭난 그 순간부터 영과 육신의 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영과 육신이 서로 싸웁니다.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사실은 사랑하고 싶은데 또 사랑하기 싫습니다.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또 죄 짓고 싶고 타락하고 싶고, 용서하고 싶은데 용서가 잘 안 되고, 잘 살고 싶은데 또 망가지고 싶고, 내 마음대로 막 살고 싶고. 그런데 어느 쪽으로 기우는가 하면 육신 쪽으로 기웁니다. 왜 그럴까요? 프로그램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육신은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신을 좀 다듬어 보려고, 육신을 막 고쳐보려고, 육신의 상처를 위로해 보려고 기도도 하고 내적 치료도 받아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이런저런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육신을 나라고 생각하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육신은 내가 아닙니다. 육신을 나라고 생각하고 그걸 고쳐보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을 나라고 생각하면서 나를 고쳐보려고 하는 그 싸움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육신을 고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육신을 고치려고 하면 안 되고 육신은 그냥 죽여야 합니다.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요? 육신을 죽이는 법 알아야겠지요. 육신을 죽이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는 영과 육신을 딱 분리시켜야 합니다. 분리시키고 육신은 내가 아니라고 선언함으로 육신을 죽입니다. 육신은 내가 아닙니다. 나는 영이고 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기심이 막 올라옵니다. 이기심이 올라오지요.
프로그램이 깔린 것처럼 이기심이 그냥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이기심은 혼의 영역에 깔려있는 프로그램이지 내가 아닙니다. 그래서 야, 옛날 프로그램 올라오는구나 하면서 이건 내가 아니다 라고 선언하십시오. 아니야, 이거 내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지요. 여기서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육신, 즉 혼과 몸의 영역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은 나의 입에 있습니다. 말로 생각과 습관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 아니야, 그런 습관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소리 내어서 말하십시오. 혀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말해줍니다. 나는 아가페 사랑으로 충만해. 나는 새롭게 태어났어. 이기심은 나랑 관계없지. 이거는 마치 옛날 프로그램은 삭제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사랑으로 충만하다고. 옛날 프로그램 삭제하고 새로운 프로그램 바꿔서 깔고 이렇게 하면서 육신을 하나하나 죽이는 것입니다. 육신의 프로그램을 지우고 영의 프로그램을 까는 거지요. 예전에 두더지를 망치로 때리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요새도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두더지가 뿅뿅 하면서 막 여기저기 구멍에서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망치로 꽝꽝 쳐서 죽이는 게임입니다. 엄청 재미있었는데 이 두더지가 계속 올라옵니다. 여기저기서 산발적으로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족족 망치로 내리쳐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그렇게 옛날 프로그램 올라오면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삭제, 아니야 하면서 삭제하고 눌러버리는 것입니다. 뭐 또 남 탓하고 가족 탓하고 원망하는 거 올라오지요. 서운하고 막 섭섭하고 상처받고 대부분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상처받습니다. 상처받는 사람 상처받고 또 쓴뿌리가 막 되고 이것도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오랫동안 깔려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정말 삭제해 버려야 합니다. 내가 너무 괴롭고 감정의 종노릇하고 사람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거지요. 그래서 서운한 마음, 삐지고 싶은 마음 올라올 때 삭제! 아니야! 응, 아니야! 상처받고 삐지고 섭섭해하는 사람 죽었어. 이거 내가 아니야.
나는 이미 예수 사랑으로 충만해. 나는 예수 사랑으로 충만해. 쓴뿌리 거절한다. 이러면서 옛날 육신의 프로그램 딱 삭제하고 새로운 영의 프로그램을 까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나와 육신을 분리시키고 육신이 올라올 때마다 아니야 삭제시키고 나의 정체성을 선언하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깔고 간단합니다. 쉬워 보이지요? 그런데 쉬울까요? 쉽지는 않습니다. 간단한데 쉽지는 않습니다. 나의 정체성이 영이라고 하는데 영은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반면 육신은 아주 실감이 납니다. 내가 지금 당장 느끼고 있으니까. 그래서 육신을 이긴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옛사람은 죽었지만 옛사람의 영향력이 마치 오이가 오이지로 소금에 푹 절여진 것처럼 육신의 마귀적이고 세상적인 사고방식 이런 습관들이 완전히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습니다. 이기심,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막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 있습니다. 왜 나만 참아야 해? 왜 나만 손해봐야 해? 왜 나만 사랑해야 해? 아이 몰라 몰라. 나는 이기심 낼 거야. 나는 그냥 확 시원하게 후련하게 화내버릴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런 마음 있습니다. 그래서 화를 내버리면 속이 후련할 것 같은데 그 순간은 속이 시원할 수 있을지 몰라도 마음이 너무 불편합니다. 마음이 불편한 게 정상입니다. 내 안에 영이 살아있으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탄식하시니까 마음이 불편하지요. 그래서 사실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뭐 산다는 거, 내 마음대로 화내고 타락하는 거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것은 그렇게 육신대로 살 때에는 반드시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육을 따라 살면 온갖 형태의 사망이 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로마서 8장 12절 13절 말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죽음뿐만이 아니라 사망으로 이끌고 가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우울, 낙심, 분노, 쓴뿌리, 두려움, 염려, 질병, 가난, 외로움 등등 이 모든 것이 다 사망입니다. 그래서 육을 따라서 산다면 질병에 걸리거나 가난에 빠지거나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런 사망을 가져다 주는 것은 사단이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죽음을 가져다 주는 것은 사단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육신입니다. 육신이라는 길을 통해서, 육신의 길을 통해서 마귀가 사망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니까 육신은 마귀가 사용하는 도구이고 마귀가 내 삶에 들어오는 길입니다. 와, 이거 엄청난 영적인 비밀입니다. 이거 정말 알아야 합니다. 육신은 마귀가 나에게 들어오는 길입니다. 마귀가 육신을 타고 들어와서 나에게 사망을 가져다 줍니다. 예. 영적인 눈이 열려서 이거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그래서 육신이 마귀가 들어오는 길이라는 것을 볼 수 있다면 육신대로 살지 않겠지요. 육신대로 사는 것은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화가 나면 확 끌어올라가지고 언성이 높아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 하면서 분노를 묵상하고 묵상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고 소화도 안 되고 막 그랬습니다. 내가 화가 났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화를 가라앉히지 않고 몇 시간을 고를 내면서 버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육신의 지배를 받는 것이고 마귀에게 육신이라는 통로를 내주는 것입니다. 육신을 타고 들어오도록 마귀에게 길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들어와서 나를 괴롭혀, 내 삶의 문제를 일으켜 하면서 마귀를 초청하는 거지요. 그래서 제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래서 화가 올라오면 일단 입을 다물기로 했습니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아니야, 안 돼 하면서 화를 딱 다스리기로 결정하고 다스려 봤습니다. 됩니다. 연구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무언가를 6번 이상 일관되게 할 때 하나의 습관을 형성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6번 해보십시오. 나 자신에게 어떤 육신의 모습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새로운 피조물에 어울리지 않는 육신적인 모습들을 멈추고 거절하는 연습을 6번 하면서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새로운 습관은 불쑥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획득해야 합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발견하고 획득해야 합니다. 새로운 프로그램 내가 깔아야 합니다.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 잘못된 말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딱 인식하고 바꾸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아니야 하면서 선언하고, 그래서 이렇게 육신을 굴복시키고 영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면 삶의 구원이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유업이 삶에 나타납니다. 건강, 부요, 승리, 기쁨, 평안, 형통 이런 것들이 삶에 풀어집니다. 영으로 살아가는 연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너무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삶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알아도 인식하지 않고 또 나타내지 않고 그리고 또 과거의 습성에 너무나 젖어 있어서 이 놀라운 삶을 다 나타내지 못하고 산다는 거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말씀이 보여주는 내 모습을 보고 그대로 사는 거 나의 책임입니다. 말씀 안에서 나의 거듭난 영의 정체성과 내가 받은 놀라운 유업들을 삶에 나타내는 거 내가 해야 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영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매일매일의 삶에 전쟁이 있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영과 육신의 전쟁입니다. 순간순간 선택해야 합니다. 성령을 따라 생각할 것인지 육신을 따라 생각할 것인지, 성령을 따라 말할 것인지 육신을 따라 말할 것인지, 성령을 따라 행할 것인지 육신을 따라 행할 것인지 선택하고 결정하는 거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나에게 선택권이 있고 내 인생에 대한 권세는 나에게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앤드류 워맥을 통해서 성령을 따라서 영을 따라서 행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앤드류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영적인 거울을 통해 배운 것 중 하나는 영적인 사람은 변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의 감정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따라서, 사람이 저를 사랑하는지에 따라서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비판하고 일이 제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으면 감정적으로는 정말 복받았다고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정체성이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배워서 압니다. 제 안의 영적인 존재는 변동하지 않습니다. 제 안의 영적인 존재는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내 영은 전혀 요동이라는 게 없습니다. 좋았다 나빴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느낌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육신의 영역에서 역사합니다. 느낌을 가지고 막 이리저리 흔듭니다. 그래서 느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걸 훈련해야 합니다. 어떻게 훈련합니까? 말하는 것으로 훈련하십시오. 자꾸만 말을 하십시오. 내 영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느낌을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다. 아주 중요합니다. 내 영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느낌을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다. 느낌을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는 거. 느낌에 지배받지 않는 거. 이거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 예, 이 말씀을 가지고 앤드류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것이 내 영 안의 실제의 나의 모습입니다. 내 영의 실제 모습은 사랑으로 충만하고 온유로 충만하고 예수님의 성품으로 충만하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내 육체가 피곤하든 아프든 내 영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감정의 상처를 입었든 멍들었든 내 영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이 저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상처, 피곤함, 쓴뿌리, 육신적인 것들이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집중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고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기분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기로 주의합니다. 와, 정말 외워버리고 싶은 말씀드립니다. 영은 요동함이 없다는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영은 어떤 상황이 와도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도 그것 때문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내 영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다. 내 육체가 피곤하든지 아프든지 내 감정이 상처를 입었든지 멍들었든지 내 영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육신이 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기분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육신은 오감에 끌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이렇게 영으로 살아가는 연습을 합시다. 영과 육신의 전쟁입니다. 육신은 내가 아닙니다. 프로그램처럼 깔려 있는 것입니다. 육신이 올라올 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말하면서 삭제하십시오. 매 순간 선택입니다. 영이 지배할지 육신의 지배를 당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기로 주의합시다, 여러분. 영으로 우뚝 서서 육신을 지배하는 거 훈련하셔서 영에 받은 놀라운 유업들을 삶에 나타내면서 그렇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